안녕하세요, 어르신들. 반갑습니다. 언제나 소비자들의 권익을 증진하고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한국소비자원입니다. 오늘은 정보화, 비대면 거래 시대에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많이 발생하는 소비자 피해 사례 및 예방법과 함께 언택트 소비 생활의 길잡이 역할을 해드릴 수 있는 안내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교육의 순서입니다. 첫 번째로는 휴대전화를 구입하고 이용하면서 발생하는 문제들, 둘째는 인터넷, 홈쇼핑 등 전자상거래에서 발생하는 피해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갈수록 늘어나는 택배 서비스 이용으로 인한 피해 사례들을 살펴보고요. 마지막으로 어르신들이 앞으로 펼쳐질 언택트 소비 생활을 자신있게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교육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먼저 휴대전화와 관련된 소비자 피해 사례와 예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대부분 일상생활에서 휴대폰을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지금 사용하고 계신 휴대폰을 직접 구입하셨나요? 자녀분들께서 사주시는 경우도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직접 구입하시는 경우도 많으실 거예요. 길을 가고 있는데 멋진 청년이 여러분을 붙잡고 휴대폰을 구입하라고 설득하였던 경험이나 휴대폰 가게에서 공짜 더하기 사은품이라고 적혀 있는 걸 보고 혹해서 휴대폰 구입을 고민하였던 경험이 한 번쯤 있으실 것 같은데요. 과연 이런 경우 휴대폰을 정말 공짜로 살 수 있는 걸까요? 휴대폰 가게에서 휴대폰을 사면 사은품을 줄 테니 사인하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피해 사례들을 보면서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